대통령 관저 선정 과정에서 백재권 사이버 한국외대 겸임교수가 후보지를 둘러본 것으로 확인이 됐죠. 뭐 천공이 다녀갔다 이런 의혹은 어, 이걸로 정리가 됐다고 보면 되는 겁니까? 어떻게 보세요?
독인 객인이다. <laughs> 네, 그러니까 뭐 아니 뭐 이제 그 어, 이분은 이제 풍수를 보는 풍수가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천공이나 백재권 교수나다. 예. 이분이 뭐 이 분야 전문가시라면서요.
예, 뭐 이제 그러면 제가 반문하고 싶습니다.
예.
이 대통령실에 그럼 풍수는 과학이냐?
예. <laughs>
예, 이 저 사주팔자 보시는 분들도 다 이거 과학이라고 말씀을 하세요.
네.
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과학이라고 생각을 하나요?
네.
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죠.
예.
어, 그리고 이 풍수가도 지금 이제 이 분류에 따르면 무속 이내예요.
음. 음.
똑같이.
네.
예, 그렇게 지금 분류가 돼 있는 어, 상황입니다. 그런 상태에서 뭐 천공 아니고 뭐 이 좀 교수님이면 좀 다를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어, 제가 보기엔 참 이 생각의 깊이가 너무 이 옅다는, 얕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
음. 네. 네.
이 국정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그 이 옥석 구분이 그렇게 안 되시는지 좀 납득이 안 갑니다.
예.
예.
네. 대통령 관저 선정에 천공이 관여했다 이런 의혹이 계속 나왔었죠. 그러면 그때는 왜 대통령실이 아, 이 분야에 굉장히 전문가인 모 교수가 왔었다 뭐 이런 해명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의혹이 커질 때 그런 해명은 안 나왔던 걸까요?
그렇죠. 아, 그러니까 이제 더 의혹이 생기는 거예요. 왜 갑자기 백, 이분으로 바뀌었을까?
네. 예, 예.
백재권 씨로. 의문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또 하나 의문이 생기는 건 뭐냐면 초창기 문제가 발견됐을 때 씨씨티비를 공개하면 된다라고 여러 군데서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그때 공식 입장은 뭐였냐면 씨씨티비가 지워졌다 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어디서 그럼 찾아냈죠, 이분을?
경찰이 찾아냈다는 거죠?
그러니까 그 씨씨티비로 찾아낸 거 아닙니까?
네. 네네.
결국은 아니면 뭐 누군가 그런 본 사람이 있어서 찾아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누가 봐도 씨씨티비 열심히 잘 보고 확인해봤더니 이 사람이다. 그것도 한참 지나서 몇 개월이 지나서 앞뒤가 안 맞아요, 말이.
네.
씨씨티비가 다 지워져가지고 누군지 확인이 어렵다고 얘기하고 그때 천공이 왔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을 때 두 사람에 대해서 고발하고 이랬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와서 한참 지나서 이게 천공이 아니었고 백재권 씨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과연 설득력이 있을까요?
음.
저는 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리고 정말 이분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명확하지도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. 왜냐면 이분은 지금 시인도 안 하고 부인도 안 해요.
네. 예.
백재권 씨는 갔다는 말도 안 하고 물론 뭐 인터뷰를 안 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이분이 왔다고 하면 그리고 뭐 이분이 온 게 그런 문제가 없냐? 그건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.
예.
아니 관저를 선택하고 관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 이런 예를 들어서 풍수지리 전문가 또는 뭐, 어, 뭐 이렇게 무속이라고 얘기하면서 싫어하실 것 같으니까 이런 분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그걸 결정할 수 있는 문제인가요, 이게?
음, 네네. 네네.
과학적이고 그리고 정말 이게 필요하다고 하면 그 필요성에 대해서 절차와 원칙을 따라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예. 음.
그리고 또 하나 이분들이 그, 어, 민간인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에 들어간 거잖아요. 육군 참모총장 공관이나 서울사무소 같은 경우에는 인가를 받고 들어가야 돼요.
예.
기록도 남겨야 되고요. 근데 기록은 남아있지 않고 본인이 허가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확인이 안 돼요.
네.
기록이 안 남겼다면 허가는 안 받았을 가능성이 높아요.
예.
그런데 이분들 들어갔으면 이건 불법이거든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가 없어요, 지금. 이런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정말로 이, 이 백재권 씨라는 분이 갔는지 또 갔다고 한들 그게 뭐가 크게 다른 것인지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.
네. 예. 뭐 일각에서는 뭐 그동안 수염 기르게 하려고 이렇게 오래 시간이 지난 거 아니냐 뭐 이런 농담들도 하는데.